하니까 체코 스위스.
파인애플 왜 이렇게 썰었어? 재밌네. 보통 보면 옆에 거를 그냥 쫙쫙 잘라내잖아. 근데 씨를 아까 약간 비스듬히 이렇게 잘라내더라.
이거 넣은 거예요?
이거 멋있다.
이거 뿌린 거지?
예술이네.
이대로
보라고.
그새 반 자르고. 아, 심. 심 나도 나 심 먹을 거야.
심을 어떻게 먹어?
심? 그냥 단물만 빨아먹는 거죠. <laughs> 말하고 보니까 말이 이상하다. 단물만 빨아먹는데.
쪽쪽.
아, 근데 이거 예쁘다. 응? 이거 파인애플 이렇게 자르는 거 어떻게 알았어?
저 카빙했지 않습니까?
외국에서
아, 참 맞다. 이 카빙 대회 나가서 그때 금상 받았지. 근데 지난번에 이렇게 안 자르더라?
이거 버리지 마요?
응, 버리지 마.
세 배.
그래서?
가운데다가 이렇게.
아.
바뀐 거 같지 왜? 조리 그쪽으로 나왔으니까.